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뜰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목소리가 쉬었는데요. <clears throat> 감기가 걸려서요. <clears throat> 야, 옆에는 버니님인데요. 버니님, 오늘 함께 하실 거죠?
네, 오늘은 저희가 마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.
자, 그럼 상황극 시작합니다.
Let's go!
쓰리, 투, 원, 고! 아, 어, 배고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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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마트가 있네. 가볼까? 어, 저기 사람도 있다. 어, 배고파. 어, 어, 안녕하세요.
어서오세요, 손님.
어, 배고파. 아, 아, 이거라도 먹자. 아, 어, 고기다 스테이크. 아, 뭐 먹지? 이거 먹자.
아우.
아, 아, 저기요, 이거랑 이거랑 이거 주세요.
손님 계산하러 오세요. 세 개요.
네.
세 개면 삼만 원 주세요.
네. 어, 어, 여기 있다. 여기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
네. 가기 전에 때려서 가자. 손들어, 안 그러면 때린다.
살려주세요.
아,
저는 안 찍거든요. 도망치기! 네네네. 먹으시기. 아야, 때리지 마.
아, 죽이기. 아, 왜 이렇게 안 죽어?
<laughs>
살려주세요.
네, 살려줄게요. 손님, 드릴게요.
아,
손님! 손님, 가주세요! 안 뛰어주세요!
아, 여기서 좀만 더 먹어야지. 음,
네, 더 먹으세요. 여러분, 죄송합니다. 아, 야, 집 부수지 마.
감히 나를 죽였어. 내놔. 아,
줄까? 그냥 들어오세요. 이거 부수지 말고요.
어, 어. 네.
제가 드릴게요. 손님, 이거 안 먹으세요?
여기 있다. 먹어.
드리지 마세요. 이번엔 이름 뭐야?
네, 이제, 네, 이제 도티 유튜브 꾹꾹 구독 눌러주시고요. 그럼 이만.